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승씨농장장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오늘 배추 심으러 왔습니다. 먼저 삽자루로 살짝 살짝 비닐에 구멍을 내겠습니다. 지그자그로 하고 있어요. 일단은 포트에서 포트에서 빼내겠습니다. 와, 햇빛이 강렬해 가지고 이거 그냥 놔두면은 다 꼬실라 죽습니다. 그래서 컵으로 씌워놔야 돼. 해년마다 이렇게 했거든요. 컵을 뒤에를 이렇게 따야 돼. 따고 <clears throat> 여기다 감싸줘.
이걸 꼭 따야 되겠더라고요. 안 따면은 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가위다가 살짝 살짝 흙 놔주면은 안 쓰러져요. 이따가 물 주면은 땅이 굳어 가지고, 흙이 굳어 가지고. 이 컵은 내년에도 쓰고 내후년에도 쓰고 그렇습니다. 이게 계속 놔둔 게 아니라 한 사, 오일 놔뒀다가 벗겨내니까 재활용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다 삽니다.
네, 이거는 원예용 살충제, 예, 가루죠. 예, 이걸 직접 뿌리겠습니다. 음, 이렇게 구멍을 뚫었거든요. 이게 가루라 물약 같은 것은 빨리 빨리 지어지거든요. 이것은 오래 갑니다. 이거는 뭐 십오 일, 이십 일 가요. 이거 해놓으면 확실히 병충해가 덜 와요. 배추 안으로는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좋죠. 이거 해년마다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. 이럴 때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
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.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.
예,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지금 낮 열두 시인데 너무 더워서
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
좀 집에서 쉬었다 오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않으로 난.